이공이오 브릭피팅센터 중부권 챔피언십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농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열정과 환호가 한데 모인 축제의 장, 바로 오늘 이곳 옥천에서 펼쳐지는데요. 이번 대회는 사십 대부와 청년부로 나뉘어 진행되며 사십 대부 여섯 팀, 청년부 아홉 팀이 참가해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경기 그리고 감동의 순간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별히 이번 대회에서는 우리 선수들의 안전과 또 최고의 퍼포먼스를 위해 현장에서 제공되는 맞춤 인솔 제작 그리고 특별한 보호대 시착 및 제품 제공까지 이뤄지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부상 없는 완벽한 경기로 빛나는 순간들을 만들어주시길 기대하며 이제 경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공이오 브릭피팅센터 중부권 챔피언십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쉐이크에서 일 번 포인트 가드를 보고 있는 손영기라고 합니다. 안에다가 테이핑도 하고 평상시에도 보호대를 많이 착용하는데 안 찬 것 같은 상당히 편안한 느낌을 줘가지고 오늘 플레이하는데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쉐이크에서 농구를 하고 있는 어, 정회식이라고 합니다. 왼쪽 무릎을 사 년 전에 무릎을 수술을 했는데 그 뒤로 이제 근육이 좀 약해서 보호대를 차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어, 경기를 뛰면서 새로운 보호대를 찼는데 이제 슬개건 쪽에 무릎을 보호되는 게 있다 보니까 어, 좀 지지력도 좀 있고 무릎에 좀 힘이 좀 더 받는 것 같은 안정감이 좀 있었습니다. 안정감이나 이렇게 점프를 할 때 무릎에 좀 안정감이 있다고나 할까? 바우어파인트에 비해서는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세종 무명에서 농구하고 있는 오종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아무래도 포지션이 센터다 보니까 골 밑에서 이제 많이 움직이고 또 무릎이 많이 안 좋아요. 사실 저희가 나이가 이제 마흔일곱 이렇게 돼버리니까 지금 이거 시작해보니까 지금 우선 찬지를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내 몸 같은 느낌이었어요. 보호대 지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원래 제가 보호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여기서 브릭에서도 지금 저번 대회에서도 한 두 개 사가지고 했는데 지금 한 것 중에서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한 것 같지도 않고 또 무릎에 부담도 안 가고 이거 살 의향이 있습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안녕하세요. 세종번의 강정상이라고 합니다. 그 무릎 보호대를 오늘 모르고 차고 있는 거를 안 들고 와가지고 시착 뭐 이벤트 하신다고 하길래 신어봤는데요. 무릎이 좀 안 좋아서 바우어파인트나 에너스킨 같은 거 많이 끼고 있었는데 바우어파인트는 좀 너무 이질감이 많이 좀 들어가지고 몇 번 끼고 좀 못 끼고 했는데 요거는 좀 가볍기도 하고 이질감도 좀 없어가지고 끼고 뛰는데 좀 불편함 없이 좀 잘 뛰었던 것 같아요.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어, 저는 천구백팔십에서 뛰고 있는 김민석입니다. 무릎이 좀 안 좋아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바워파인트로 착용하고 있어요. 어, 왔는데 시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게임 때 한번 시작해 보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잘 흘러내리지 않아서 좀 편하고 생각보다 탄성이 좋아서 무릎 구부렸다 펼 때 좀 편한 것 같아요.
아, 갓견스트 팀 대표 임재호라고 합니다. 이번에 무릎 보호대를 일단 협찬으로 한번 받아봤는데 처음 착용한 거 치고 그 잡아주는 것도 있었고 통증은 이제 나이 들어서 생기긴 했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좀 미리 예방 차원으로 지금 한번 써보긴 했는데 다음에 또 한번 더 계속 쓸 의향은 있- 있는 것 같습니다.
You're gonna be hurting bad, 'cause I've been to hell and back. You don't wanna make me mad. I stay strong, you will never see me crack. And if you get in my way, you gonna feel the wrath.
아, 예, 저는 청주에 있는 플레이어에서 뛰고 있는 김옥선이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그, 어, 보호대를 안 차고 하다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왼쪽 무릎이 많이 안 좋아졌는데 그 운동 능력도 안 나오게 돼서 보호대를 착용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번에 처음 이 제품을 착용하게 되었는데 다른 제품들은 땀이 나면은 미끄러지고 압박감이 덜했는데 이 제품은 땀을 흘려도 어, 흘러내리지도 않고 착 감기기도 하고 확실히 그 단단하게 조여주는 그게 있어서 운동 능력도 확실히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전 제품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도 이제 하나 살 예정입니다.
어, 확실히 버거파인트도 좋죠. 제가 이거 가격을 잘 모르거든요.
네.
이, 이거 이게 한 십이만 원인가 십삼만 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랑 그렇게 막 별로 차이가 많이 나진 않는 것 같고요.
네, 십삼만 원.
생각보다 짱짱하고 무릎이 원래 좀 아픈데 이거 끼니까 그렇게 아픈 것 같지 않습니다. 뭐 이거 이거 살까 살 바에는 이게 좀 더 네.
그거 두 개 사는 게 나을, 나을 수 있다.
네, 이게 두 개 네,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네.
아, 네, 저는 평택의 바스코스 팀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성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무릎 수술을 두 번 했기 때문에 무릎 보호대를 항상 차고 하거든요. 그런데 작년 이때쯤이죠. 연초대회 남양주에서 우승하고 좋은 보호대를 소개받고 또 마음에 들어서 제 돈 주고 샀거든요. 사서 지금까지 시합 때마다 이 보호대만 전 착용을 하고 있어요. 다른 보호대는 연습 때 쓰고. 근데 확실히 잡아주는 피팅감이나 그 안정성에서 다른 보호대 같은 경우는 막 너무 쪼인다거나 아니면 너무 느슨하거나 잡아주는 느낌이 헐거울 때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더 이상 그런 신경을 안 쓰게 되는 좋은 제품이라서 시합 때마다 꼭 착용하고 있어요. 네.